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휴일 밤어 연휴였죠. 연휴 저녁 잘 마무리하고 계십니까? 예, 저도 밖에 나갔다가 이제 좀 전에 들어왔는데 예, 댓글이 하나 올라와 있는데 조금 좀 거시기 하더라고요. 기분이 좀 나빴어요. 댓글 보고 기분 나쁜 거는 진짜 오랜만이네. 약간 자, 자기 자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를 약간 이렇게 약 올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서 제가 어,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 네. 잠깐만요. 네. 어디로 갔냐. 네. 여자. 네. 일단 제목. 연끌 영털되나? 신용대출 연봉 천정. 거래도 폭감한다. 예, 네, 우리, MBN 김주아 앵커가 연끌비트에 대해서 여러 번 방송했었죠? 그 화면 제가 잘 써먹고 있습니다. 자, 일단 댓글을 볼게요. 진짜 기분 나쁜데. 그래도 뭐, 우리 구독자께서 올려주셨으니까 댓글을 볼게요. 음. 자, 여기에 이제, 금, 금리 인상, 빅픽쳐, 요걸에 대한 댓글이었죠? 어, 좀, 좀, 지나가 볼게요, 네. 어, 일단, 뭐, 경례, 어, 조경례님께서, 4시간 전에, 만명 육박 구독자 수 증가 곡선도 분석해 볼까요? 흐흐. 또, 이거, 이런 것도 뭐, 누가, 뭐 엘리어트 파동으로 <laughs> 분석해갖고, 그러면 구독자가 막 줄었다가 늘었다 그래요? <laughs> 어, 어, 댓글 달아보신 분은, 그, 회원님인데, 이분, 그동안은 댓글을 잘 달아가지고 잘 활용했는데, 오늘은 쪼금 기분이 나빠요. 왜냐면, 엘리언님, 긴급 추가 속보입니다. 긴급 추가 방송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거래 절벽 더 확실히, 확실히 되겠습니다. 그래고 신용대출 한도 연봉 이하로 낮춘다. 그래가지고 이제 쭉 기사가 나왔어요. 어, 그래갖고, 일단 기사를, 저도 일단 기사를 봤어요. 그랬더니, 진짜 메인에 떠있는 거예요. 왼쪽에 보니까, 여기 보세요. 신용대출, 대출 연봉 천장 생긴다. 그래서 기사를 가봤거든요. 그랬더니, 신용대출 연봉천장 생기는데, 금융당국 은행권의 요청, 한두 배에서 절반 규모로 축소. 근데 제가, 어, 뭐, 이럴 수도 있지. 뭐, 정부에서 지금, 우리, 그, 고승범, 그, 어 금통위원이 금융감독원장으로 갈 때부터, 야, 대출 엄청 조이고, 금리 막 팍팍 올리고, 막 하겠다 싶었는데, 그런데 이제, 이 댓글에 좀 여기, 제가 차마 밑에, 제일 밑에는 못, 못, 그, 가렸는데, 제일 마지막에 뭐라는지 아세요? 이 회원님이 자기 그 신용 대출 한도가 3억으로 줄었대요. 절반으로. 이번에 이그 뉴스 요거 때문에 이거 절반으로 이거 이제 되게 절반으로 규모가 축소된데잖아요그 얘기는 뭐예요? 자기 연봉 3억 6억인 그러니까 3억 그러니까 6억의 신용 한도가 6억이었는데 3억으로 줄었다는 얘기는 자기 연봉이 3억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아, 이게 참 기분 나쁜데 좀 그렇죠? 예, 일단, 그래서, 그거랑 관련돼서, 우리 부동산이 얼마나 위험하고, 과거 역사적으로 해외랑 비교했을 때 얼마나 위, 위험한지, 몇번 말씀드렸던 걸좀 상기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 그, 연봉 3억 받으셔서, 뭐, 살림 좀 나아지셨어요? 예, 장난이에요. 그런 말안 썼어요. 예, 실제로는 연봉 한 10억 될것 같아요. 예, 근데 하여튼, 그 연봉으로 자랑지라고 그럴 때는, 어떤 욕을 하는 게 제일 좋은 지 아세요? 누가 나 연봉 얼마야 그러면서 뭐 웃기지마 얼마문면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욕을 한마디 해주세요 뭐라고 하세요? 연병하네 차트 넘어가겠습니다 밤늦게 이런 욕하니까 좀 후련하긴 한데 자이 차트는 1960년부터 우리나라 서울아파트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로 만든 서울아파트 실질지수 즉 버블세븐 같은 그런 아파트들이에요 그리고 어, 어 국제결제은행 BIS에서 파악해서 제, 제공하는 어, 정부 신용과 민간 신용. 민간 신용은, 기업 신용과 가계 신용이 포함되어 있죠. 근데 신용이라는 거는 대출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할부금, 자동차 할부금, 특히 외국 같은 경우는 자동차 할부금이 되게 많아요. 우리, 우리도 그렇지만, 그 다음에 뭐, 보험사 대출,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한 거거든요. 은행 대출만, 포함, 많이 포함한 게 아니고, 그런 걸다 줘서 신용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차트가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조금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그 차트가 이게 세장이 겹쳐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각각 분해를 해본 다음에 합쳐서 볼게요. 왜냐면 차트는 같이 봐야 돼요. 부동산과 그뭐 대출금이랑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표랑 같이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 먼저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거는 시가총의 상위 아파트 100개를 가지고 만든 지수예요. 참 간단하게 그 말씀을 드리면 음 91년 노태우 대통령 때의 그 고점, 그 일기 신도시하고 아임프때 박살 났었죠. 아, 일단 60년부터 시작된 거예요. 59년 종암 아파트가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 해방 이후에 그때부터 카운팅을 해가지고 어, 그 당시에는 0.1%도 안 됐죠. 비중이 대부분이 단독주택, 연립이었죠. 어, 근데 단독주택이 줄면서 지금 비중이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보면 아파트가 62% 서울은 58%까지 늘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훨씬 더 많아요. 특히 지방은 더 많아요. 우리고속도로막 운전하다 보면은 띠엄띄엄 주택이 있지만 단지가 크게 막 아파트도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렇게 많이 발전을 했어요. 그 다음에 버블 세븐 무너질 때 2006년 11월에 고점치고서 서프라임 맞아가지고 6년 동안 빠진 거. 이건 IMF 때 빠진 거. 그리고 지금까지 9년 연속 올라가지고 지금 부채가 엄청 위험하다. 왜? 부채가 이제 여름이 저이 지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부채 안 붙이고 다녀. 그러니까 부채장수가 이제 장사가 안 되니까 위험하다는 그런 얘기예요 일단 아파트 그 지수 가격 지수를 봤죠. 그다음에 요거는 어비 i 스에서 하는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가계 신용과 민간 신용 이렇게 어, 전년 동월비도 있고 데, 데이터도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가계 신용이 그 6월 달 기준으로 105.9%에요. 100% 넘은 나라 몇 나라 없어요. 아주 저기 선진국들이 있죠. 그그 그 뭐냐 보그 뭐냐 복리생이 잘돼 있는 무슨 네덜란드 뭐 그런 뭐 스웨덴 이런 급들 말고는 일반적인 정상 평범한 나라에서 100% 넘는 나라가 없다니까 그다음에 기업 신용이 1 1 2에요두개 합치면 210%가 200한 거의 210% 넘죠? 여기 218% 있네요. 아. 어, 그 어, 이래서 이제 위험하다는 얘기 하는 거예요. 다시 보면 보세요. 일단 개인 에, 가계 신용에 이요 가계 신용이 쫙 늘었다가 아아예없 아이, 때는 별로 이렇게 그, 그, 그 여기 아때 잠깐 줄었다가 여 카드 사태가 쫙 나면서 늘었다가 카드 사태로 엄청 얻어맞았어요. 그 다음부터 쫙, 아, 이거, 이거, 이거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 때는 살짝 줄었다가 다시 좀 늘어갖고 이게 카드를 막 난발했잖아요. 여러분, 부자 되세요. 그, 김정은, 알죠? 어, 그, 김정은의 초콜렛 그 드라마도 많이 나와서 그런데 그, 그비 c 카드였잖아요. 그 당시, 그때가 이거야. 길거리 가다가 막 자판 깔아놓고서 대학생들한테 막 카드 만들어줄때 이때라니까. 카드 사태로 그, 그 가게가 엄청 사격해갖고 이제 이렇게 줄었잖아요. 원래 가계 부채는 늘기만 늘지 줄지는 않아요. 아예 부때 잠깐 줄었죠. 그 다음에 준게 이게 마지막이야. 그 다음에 더준적 없어요. 지금까지. 근데 최근에 2019년 이후로 급격하게 늘었죠. 자, 그다음 어, 가, 음, 어, 기업 신용. 기업 신용은 원래 게, 개인 신용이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20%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 서 여기가 20%인데. 어, 뭐 기업신용은 70년대, 80년대 보면요. 이봐, 50%, 60%야. 그 다음에, 이렇게 쫙 늘어가지고 80%까지 늘어서 85년도에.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 잠깐 줄긴 했다가, 이때는 보세요, 이때. 넣으세요, 이때. 이, 이게 100%거든요? 100%를 확 넘어갖고 113% 됐죠? 이때 갑자기 확는게 뭐냐면요. 그 기업 대출 해줄 때 은행에서 은행에서 원래 개인한테 대출 가게에 대출을 그렇게 많이 안해주고 7,80대는 년 대부분 기업에다 대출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기업이 그 이제 경기가 불황이 되고 하니까 90년대 후반에 그 장기자금을 대출 안 해주니까 단기자금으로 갔어 라고 단기자금을 엄청 땡겼어 특히 일본계 자금에 단기자금을 땡겼어요 왜 3개월 단위로 한 다음에 연장하고 연장 연장하는데 갑자기 2000, 1997년도 후반 들어서 단기자금을 연장을 안 해줘. 그러니까는 박살이 난 거야. 113%에서 IMF 때 맞아가지고 박살이 나가지고 73%로 반토막 반토막까지 는 나뉘는데 엄청 줄었죠. 그리고 다시 늘었다가 다시 늘어서도 1 0 0를안 넘었어요. 는 거는 최근에 는 거예요. 즉 지금 다시 IMF 때의 113%까지 왔다. 그러니까 기업도 위험한 거야. 지금. 문제는 가게가 더 위험해요. IMF 때 가게는 50%가 안 됐다고. 근데 지금 110%야. 더블 이상 늘었잖아요. 두 개를 합치면, 두 개를 합치면은, 그, 118, 118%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걸 두 개를 합치면은 118%인데, 이게 쭉, 저 위에 있으니까 이게 끊어지잖아. 그래갖고 제가 그걸 많았어요. 나눠서 판이야 그니까, 러요 초록색이 곱하기 2 하면 돼요. 예를 들어 이게 53%면 100%가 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79%면은, 결국 80%니까 160%야. 가게, 가게, 그니까, 러 민간신용이. 가게 플러스 가게, 그, 기업. 정부 신용은 얼마 안 돼요. 그리고 기, 정부는 부도 날 일이 없잖아. IMF 때 정부 부도 안 났잖아요. 가게가 기업이 부도 났지. IMF 때는요. 개인 부도 안 났어요. 기업이 부도 나서 실직 때문에 사람들이 망한 거지. 개인들은 그렇게 그 부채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고요. 이 순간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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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 저, 상황에 또 부채 뭐 더, 더이 부채 붙였다. 이런 농담하면 이제 이게, 이거는 썰렁한 거야. 이제. 이 i 아이프 심각할 때그 부채 없다고 또 부채 그 붙였다고 그 이런 농담하면 안 된다는 걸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 제가 굳이 또 이렇게 언급을 한 거예요 꼭이렇게 엘리엇 따라하는 분들이 있거든 다른 유튜버들이 와서 따라해갖고 야 엘리엇 요즘에 웃기는 그뭐 웃기는 그 좋고 해가지고 그래도 최근에 좀 구독자가 막 늘어 야 나도 따라할까 이런 사람 애한테 경각심을 주려고 시들 때도 없이 쪽하면 안 돼요. 분위기 봐가면서 쪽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조건은 좋아야 돼. 제가 말, 말을 좀 더듬잖아요. 좀 전에 좀 더듬었죠. 약간 당황하면 더듬어. 그리고 이제 이런 버릇 때문에 잠잘 때 새벽에 갑자기 와이프가 갑자기 팍 때리면서 어깨를 탁 때리면서 더듬지 좀막 그래요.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거는 부부, 부부끼리는 괜찮은 거예요. 괜히 여직원이랑 같이 이제 그, 뭐, 뭐, 캠핑, 이뭐 회사 막년에 이렇게 갔는데, 더듬지, 부장님, 더듬지지 마세요! 탁! 때리면, 그거는 이제 미투야. 고만, 고까지. 자, 어쨌든 막 늘어갖고 100%만 남았어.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가계 부처가 계속 늘어. 가, 기업 부처 안는 사이에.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는단 말이야, 이게. 이게, 아임 f 때확 줄어들고, 반등했다가, 이거 뭐예요, 이거? 기업은 원래 줄고 있었고, 가게 카드 사태 확 줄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늘는데 기업은 늘다가 100% 가니까 멈칫했어. 은행에서도 이제 조심하는 거지. 막 대출 안 해주고 그래 이제 왜냐면 100% 넘겼다가 한번 뒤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은행에서 어떻게 되면 가게 에 대출해주는 거야. 왜? 아파트는 담보가 확실하거든 뭐 망하면 어때 아파트 경매 들어가면 은 원금 회수할 수 있잖아 그래갖고 막막 막 해주다가 2015년 16년 이때 넘어가면서 이제 빚내서 집사라 그래가지고 막산 거예요 근데 이때 이때 갑자기 2017년 12월이 저점이었는데 기업 갑자기 확 늘었죠 이게 뭐게요 제가 추측컨데 개인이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그 임대사업자 등록을 한 거야 왜 개인은 막 대출을 막아버렸잖아 이제 막그 정부에서 우리 현미언니가 막 대출 막아버리고 막 이랬다고 근데 그럴 때도 기업은 대출이 그전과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법인 만들어 가지고 개인사업자 등록해 가지고 막70% 80% 대출 받아 가지고 오피스도 하고 아파트도 고 그래 가지고 물량 막 쟁여놓으니까 임대사업자 등록하니까 물량 잠김 현상이 벌어지니까 아파트는 더 폭등한 거야 그래갖고 지금 상황이 어 보면은 기업신용 112% 가계신용 105%에요 105% 지금 6월달 기준으로 제가 시뮬레이션 한 거예요. 1월달까지는 수치가 나왔는데 더 늘었을 거 아니에요. 제가 는 것만큼 한 건데, 그, 합치면은 220, 218%야, 218%. 그거를 제가 평균을 내니까 지금 여기가 한 100, 110% 정도 되죠. 근데 과거에, 자, 아, 이걸로 너무 길게 설명했네. 예, 지금 이 차트랑 이 차트랑 합친 건데, 예, 그리고 이제 합친 게 이거예요. 합친 거. 아, 합친 거 이제 요거, 요거를 이제, 그 가계대출만, 그, 절대 수치를 한 거예요. 아. 그럴 때 이제 봤죠? 이걸 이거 참조하세요. 이거 아파트 아파트 서울 아파트 100개 아파트 가격이랑 우리 가계 부채 느는 거랑 했는데 지금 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여기 9년째 상승하는 이 막바지 국면에 가계 기업 부채가 엄청 증가했다는 거 이게 위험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장면에 요거를 지난번에 했었죠? 1991년에 일본이 상투칠 때 간단히 처음 보는 분들을위해 설명하면. 그 당시에 개인 부채가 막 늘었는데 70%, 70%가 안 됐어, 91년에. 문제는 기업 부채가 100% 넘어갔고 105% 갔어요, 91년에. 합치니까 110, 그, 여기가, 어, 140%야, 140%. 여기가. 엄청 늘었죠? 그런데 그때 하필이면, 그, 뭐냐, 생산가능 인구가 꼭 지치고 빠졌을 때 아파트 값이 꼭 지치면서 박살이 나가지고 이렇게 되더라. 어, 어, 가 뭔가 좀 순간적으로 뭐 착각했어요. 아 그러니까 일본은 개인이 그 부채가 많아가지고 망가진 게 부동산이 망가진 게 아니고 기업들이 그105% 나중에 108%까지 가는 이 버블이 생겨갖고 두개 합친 이 버블이 무너지면서 잃어버린 20년이 왔다. 그 얘기고 어, 이제 이건 30 30년 전이에요. 지금부터 15년 전인 2006년도에 일, 미국이 상투칠 때. 그 그때는 기업 부채는 별로 안 늘었는데 개인 부채가 쫙 늘어 가지고 100%에 100%, 100% 98.6%. 일본은 70%인데. 그래 가지고 또 생산 가능 인구가 쭈우니까 케이스 실러 10대 아파트 지, 10대 지수가 꺾이니까 예, 버블이 분어, 무너지면서 생산 가능 인구가 줄면서 아파트가 폭락하면서 개인이 망가지더라. 왜냐면 이당시는 서프라임이었잖아요. 그 서프라임이 기업 서프라임에 대출해 준게 아니라 개인 프라임 단계보다 낮은 서브 그러니까 빚 갚, 상환 능력이 없는 사람한테 막 대출해 줬단 말이야. 집을 담보로 잡고 막 100%, 1 1 0해 줬잖아요. 우리 빅쇼트라는 영화 보면은 크리스찬 베일이 그 주연이었잖아요. 어, 진짜 멋있다난 터미네이터 때 너무나 멋있어서 그 터미네이터가 알고 보면은 그 터미네이터에서 일하는 사람이 드셨더라고. 어쨌든 일본과 달리 미국은 개인 부채가 문제가 돼 가지고 아파트가 방살이 났어요. 근데 그 스페인이 우리랑 똑같은데 가계 부채 늘어요. 근데 81%야. 생각보다 작죠. 그런데 기, 기업 부채가 쫙 늘었고 126%야. 2006년 그, 그, 그 주택 가격 상수칠 때 초록색 상수칠 때. 근데 이, 얘네도 하필이면 생산가능과 박살나네. 아파트가 박살나네. 그 가계 부채가 늘다가 결국은 이네에 예, 그, 개인 부채도 늘다가 쯤네 근데 가계 부채가 이 상수칠 때 103%야. 나중에 꺾이는데도 아파트 대출 늘어가지고 아, 그 그. 그 민간 신용이 늘어가지고 110%까지 갔어. 자, 그러니까 110% 100% 넘고 110%고 그 사이에 버블이 상투 치더라. 이거30 15년 전이에요. 그, 결국 일본 30년 전가 전과 미국 유럽 15년 전을 비교해 갖고 지금 보면 지금 보면 우리 그 버블 세븐 무너질 때 2006년대 보면요 개인 부채 66%밖에 안 됐어. 그다음에 기업 부채 79%밖에 안 됐어. 합쳐서 73%에 곱하기 2 하면은 145%밖에 안 됐어. 근데 지금 어떠냐면요 개인 부채 에, 106%, 기업 부채 112%, 합치면 218%, 그거를 평균한 게한 109%, 110% 되잖아요. 근데 차필이면 생산 가능 인구가 올해 상투를 치고 내년부터 꺾여요. 근데 위에 아시아의 대표 일본 미국 유럽의 그러니까 북미 대륙의 대표 미국 그다음에 유럽의 대표 스페인. 을 봤을 때 예외 없이 얘가 꺾이면 부동산이 꺾이더라 그래갖고 부채가 박살나가지고 강제 축소현상 반대매매 경매가 나가더라 이걸 조심하라는 얘기 하는 거예요 야 과거에도 자 우리 인구통계학 뭐 잃어버린 20년 일본 따라간다 고했다가 바보 됐잖냐 맞아요 그때 이게 OECD 통계가 2006년 2년 전에 상투치고 빠졌을 때 우리는 아파트가 6년 빠지다가 대폭등했단 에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OECD 통계가 잘못됐단 얘기했죠 지금 통계청에서 가보면 요 올해 상투치고 꺾인다니까 15세, 이상, 아니 15세 이상은 2년 전에 꺾 고점을 쳤고 25세 이상 아파트 구입 가능한 생산가능인구는 올해 상투치고 내년부터 꺾여요 내년부터 서서히 꺾이다가 한 2, 3년 있다가 급하게 꺾여요 이 축에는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 20년 후라면 달라질 수 있지만 2, 3년 후 거는 틀릴 일이 없잖아요 자, 이걸 봤을 때 조심하라는 얘기, 얘기를 이거는 100번 반복해도 그 진짜 그 무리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연끌이 영털 된다. 신용대출 연봉 천정 반으로 줄였죠. 이제 거래는 더 준다 얘기예요. 우리 우리 연봉 3억, 3억 연봉을 자랑하는 우리 회원님께서 아주 그 적시적소에 제가 놓치기 쉬운 거를 이렇게 딱그 대신 저는 댓글만 확인 안 하고 저기 뉴스 다 확인해요. 왜냐면 댓글 가짜일 수가 있거든. 보세요. 아까 저 연봉 3. 간니 저. 신용대출 6억에서 3억으로 줄었어요. 저 밑에 있는데 제가 일부러 안 보여 드리니까 기분 나쁘니까. 이럴 때는 연+ 봉이 어쩌다고 자랑하는 사람한테 뭐라고 욕한다고요. 연병 안에어 시원하다. 이렇게 욕하면 욕쟁이 할머니 기분 된 기분이네. 자 마치도록 할게요. 내일 출근도 잘 하시고요. 어, 내일이 꼭 월요일 기분이죠. 어 그래도 어, 실수하지 않게 내일 아침 잘 일어나시고 자명조 잘 맞춰 놓으시고요. 저는 우리 김주아 앵, 앵커 어, 생각하면 이. 이렇게 모, 맑은 낭낭한 목소리 들으러 이제 갑니다. 자 음악을 들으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거 여기. 네. 항상 댓글 많이 읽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제 영상 그 카톡이나 이런데다가 많이 좀 퍼뜨려주세요. 네. 그래야지 에, 우리 아파트 서울 아파트 부동산 발전 많이 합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